같죠, 내용이? 9월 모평이 끝났네요. 9월 모평이 뭐 말들이 많았는데 나온 거 보니까 사실은 유형이나 이런 거에서 별거 없었어요. 그래서 이걸 어렵다고 말하기는 어려운데 8월 대성모의고사를 기준으로 했을 때 선생님 보기에는 학생들이 한 10점 안팎으로 떨어진 것 같아요. 이유가 뭐냐는 거는 뭐 사람들마다 말이 많겠지만 대체적으로는 문장이 길어졌다라는 게 이번 9월 모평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수학의 어려운 문제를 없앤다고 막 깝치더니만 결국에는 국어랑 영어의 난이도를 조금 더 높이는 추세로 간 것 같아요. 근데 그 높이는 방법이 하나도 달라진 게 없고 다만 길이를 길게 해준 거야. 문장의 길이를. 그러니까 이게 선생님이 항상 강조하지만 이거 해석으로 문제 푸는 애들한테는 시간도 부족했을 거고 당연히 점수 떨어졌겠죠. 시간이 부족하게 되면 쫄린단 말이야. 쫄려가지고 계속 답을 지가 빨리빨리 쓰게 돼요. 아무거나 생각하던 걸 못 발휘하거든요. 그래서 이 모평을 보고 여러분들이 좀 느껴야 돼요. 아, 내가 문장이 좀 길어지면 점수가 떨어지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문제를 풀 때는 문제 위주로 풀어야지 해석 위주로 풀면 안 된단 말이야. 자, 아무튼 선생님이 9월 모평에 대한 해설 강의를 그 찍기특강과 같이 연결시켜서 할 거예요. 앞으로는 뭐냐면 3월, 6월, 그리고 9월 모의고사에 있는 유형별 문제 가지고 제가 번호별로 찍기 특강을 다음주부터 올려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9월 모평도 아마 거기 당연히 들어갈 거고 3, 6, 9가 어떤 차이가 있는지 또 어떻게 문제를 풀면 되는지 그냥 문장이 길어져서 유형이 바뀐 건 하나도 없다니까. 그래서 3, 6, 9 가지고 수능에 나올 걸 찍기 특강하고 같이 합니다. 잘 기억해 놓으셨다가 쭉 따라 들으면서 쫓아오세요. 맞네요. 나머지는 읽을 필요